부여융은 의자왕의 맏아들로서 삼십 세 때 태자로 책봉됐다. 백제가 멸망하여 당나라로 가서 산홍경을 제수배웠고 잠시 귀국하여 응진도독 대왕, 대방군왕에 임명되었다. 육백육십오 년 팔월에 음봉 화친을 하며 백제 유민들을 안집해오다가 육십팔 세 때 사망하였다. 당 조정은 부여융을 보국대장군으로 추증하였다. 그런 거 보면은 뭐 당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어, 반란을 일으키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네요. 예, 저 뒤에 고분군에 대한 설명이 보이지 않는데요. 예, 뭐, 그 고분군에 대한 설명은 없다 하더라도 이제 요거 보러 온 거죠. 이제 의자왕단하고. 예. 육백육십 년 당시에 의자왕은 태자 효와 함께 웅진성으로 몸을 피하고, 부여융이 태자가 아니었나? 어, 의자왕의 둘째 아들 태가 사비성을 굳게 지켰으나 항복하였다. 이천 년에 이제 일종의 가묘라고 해야 되나? 에, 어떤 이제 의미를 부여해서, 어, 묘를 설치를 한 것이네요. 에, 부여 군수가 아마, 아, 이제 주관해서, 어, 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 보니까 태자가 다른 사람인데, 글쎄, 예, 태자가 저기하고 여기는 그때 이제 부여융이, 예, 태자에서 물러났는지 하여간 뭐 다른 사람이 태자로 되어 있는데, 아유, 뭐 그건 또 나중에 확인하기로 하고, 이 자리에서는 그냥 그림으로만, 눈으로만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저쪽이 이제 그 능이고요, 왕릉이고요. 여기가 이제 의자왕과, 아, 부여융의 가묘. 예. 일단 잠시 동영상 이제 여기서 중단하고, 어, 역사의 감흥에 한번 잠겨 보도록 하겠습니다.